안녕하세요. 제가 개설한 이 유튜브 강좌의 제목은 시와 철학으로 제가 쓴 시를 통해 여러분과 함께 시와 철학을 나누는 시간이자 공간입니다. 앞으로 인생이라는 이름의 기차를 타고 삶의 시간과 공간, 그리고 사람다운 사람을 찾아가는 여행을 저와 함께 해보시죠. 안내자인 저를 간단히 소개하면 제 이름은 최동훈이고 철학박사이며 인문학자입니다. 먼저 오늘 소개할 삶이라는 제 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 껍질을 벗기지 못하고 사니 삶은 달걀이란 소리를 듣네. 짧은 시인데 이 시는 제가 이번에 출간한 시집 사람을 찾습니다 1에 맨 처음에 등장하는 시입니다. 그동안 소크라테스의 유언은 유머였다. 철학과 함께하는 공간치유, 닭 한 마리와 침묵의 불꽃 등의 철학 서적과 인문학 관련 서적을 출간했습니다. 방송에 보도됐던 책 속의 영상입니다.
이어서 문화 현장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읽어볼 만한 책들을 이주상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지상에서 보낸 마지막 하루를 통해 유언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소크라테스의 유언은 유머였다입니다. 아스클레피오스에게 닭 한 마리를 빚졌다는 소크라테스의 유언에 대해 당시의 역사적 배경과 사회적 분위기를 통해 재해석했습니다. 잘 만들어진 독약 덕분에 고통 없이 죽을 수 있게 됐다며 의술의 신인 아스클레피오스에게 감사한다는 의미의 소크라테스의 마지막 유머였을 거라는 추정입니다.
그러다 이번에 드디어 시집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제가 오랜 기간 써오면서 오랜 시간 묵혀두었던 것들이라 분량이 많아 사람을 찾습니다 1과 사람을 찾습니다 2 이렇게 쌍둥이 시집을 동시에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시집 제목을 사람을 찾습니다로 한 것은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사람다운 사람을 찾는 시적 여정을 펼쳐보겠다는 뜻에서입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력해 시를 쓸 것이고 시가 모여지면 또 시집을 낼 터인데 시집의 제목은 사람을 찾습니다 3, 4 이런 식으로 연속성을 갖고자 합니다. 시집 제목에 대한 이야기를 위해 문장 하나를 소개해드립니다. 군군, 신신, 부부, 자자.
논어 안연편에 나오는 글로서 제나라 경공이 정치에 대해 묻자 공자님이 간략하고 명쾌하게 답을 내린 명문입니다. 한자는 뜻글자라 하여 표의 문자라 하고 한글은 소리글자라 하여 표음 문자라고 하죠. 표의 문자는 글자로 보면 뜻은 알아도 발음은 알 수 없는 글자고, 표음 문자는 글자를 보면 뜻은 몰라도 발음은 알 수 있는 글자입니다. 서로 장단점이 있기는 한데 우리나라와 일본 사람들은 자국의 표음 문자와 한자인 표의 문자를 같이 사용하는 민족이다 보니 언어학적으로 두뇌의 특정한 곳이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더 잘 개발이 되었을 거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다시 하기로 하고 앞에서 소개해드린 군군신신 부부자자라는 글이야말로 표의 문자인 한자의 특징과 장점을 아주 잘 살린 문장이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한글로 군군신신 부부자자라 써놓으면 쉽게 읽을 수는 있어도 뜻을 알 길이 없죠. 하지만 한자로 보면 뜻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한자는 다양한 해석의 맛까지 살릴 수 있으니 그 점이 한자의 묘미라 할 것입니다. 하여 군군신신 부부자자를 해석하면 군군, 군주는 군주다워야 하고 신신, 신하는 신하다워야 하고 부부, 아버지는 아버지다워야 하고 자자, 자식은 자식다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2500년 전에 나온 말인데 오늘날에도 여전히 뼈에 새겨야 할 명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요즘 그렇지 않습니까? 대통령은 대통령다워야 하고 공무원은 공무원다워야 하고 부모는 부모다워야 하고 자식은 자식다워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강의를 할 때 여기다 하나를 더 붙여 공자의 사상을 설명하고는 합니다. 바로 인인입니다. 앞서 유사 문맥을 보셨으니까 여러분께서도 금방 해석을 하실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인인, 사람은 사람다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질 인자는 공자 사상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이 인자를 해자, 즉 분해를 해보면 사람인변의 두이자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둘이니 곧 인인인 것입니다. 어질인자는 사람이 사람답다는 뜻이고 사람이 사람다우려면 어질어야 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질다에 대한 사전풀이는 마음이 너그럽고 착하며 슬기롭고 덕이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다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덕목을 두루 갖춘 단어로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어질인자는 씨앗인자도 되고 씨앗에 들어있는 흰 알맹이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어질다 함은 사람이 사람다울 수 있는 씨앗이며 알맹이이며 본질인 것입니다. 이 시와 철학을 소개하는 첫 화면인 인트로 영상을 보면 등잔불을 들고 있는 인물이 나옵니다. 바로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디오게네스입니다. 본성을 따라 개같이 산다고 하여 이들을 견유학파라고도 했는데 재물이나 명예에 대한 욕망도 없었으니 늘 거지처럼 살았던 철학자들입니다.
디오게네스 역시 버려진 커다란 항아리 안에서 살며 이불 삼아 두 겹의 옷을 걸쳐 입고 다녔다고 합니다. 한 번은 정복자로 유명한 알렉산더 대왕이 기인으로 소문난 디오게네스를 찾아왔더랍니다. 나는 알렉산더 왕이다. 그러자 디오게네스가 대꾸를 했습니다. 나는 디오게네스 개다. 허허, 그대는 내가 안 무서운가? 당신은 좋은 쪽인가 나쁜 쪽인가? 당연히 좋은 쪽이지. 그럼 무서워할 필요가 없지 않은가? 그대가 필요한 게 있으면 뭐든 말해보게. 햇볕이나 가리지 말고 비켜주시게. 알렉산더 대왕을 호위하던 부하들이 천하의 무례한이라며 디오게네스를 죽이려 들자 대왕이 제지하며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알렉산더가 아니었다면 디오게네스가 되고 싶었을 것이다. 이런 멋진 일화를 남긴 디오게네스가 대낮에 등불을 들고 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왜 대낮에 등불을 들고 다니냐며 궁금해서 묻자 디오게네스가 대답했답니다. 사람을 찾소. 이 시와 철학 강좌에서 제가 처음으로 소개하는 시, 삶은 제 시집 사람을 찾습니다 1의 맨 앞에 등장하는 시입니다. 그리고 98편째가 되는 마지막 시는 삶의 여정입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2는 인생으로 시작해 인생이라는 이름의 기차로 시는 끝납니다. 삶으로 시작해 삶의 여정으로, 인생으로 시작해 인생이라는 이름의 기차로 끝난다는 점에서 저의 두 시집이 우리네 삶과 인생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집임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첫 시 삶을 다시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3. 껍질을 벗기지 못하고 사니 삶은 달걀이란 소리를 듣네. 삶이라는 묵직한 제목을 던져놓고서 삶은 달걀로 대체하는 언어 유희적인 표현에서 유치함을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시에는 저의 일화가 하나 담겨 있습니다. 아들이 초등학교 5학년 때쯤인가 저희 집에 자주 놀러오는 아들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녀석은 친구 아빠가 책 속에 파묻혀서 글을 쓰는 걸 무척 신기한 눈으로 바라보며 이것저것 재미있는 질문을 던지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날도 저희 집에 놀러와서는 제게 나이답지 않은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저씨, 왜? 삶이 뭔지 아세요? 아이답지 않은 질문에 처음에는 어이가 없기도 하고 재미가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 아저씨는 잘 모르겠는데 삶이 뭐지? 그러자 녀석이 웃지도 않으면서 아주 진지한 얼굴로 답을 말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삶은 달걀이에요. 그 순간 헛웃음도 나왔지만 머리에서 땡하는 소리도 들렸던 기억이 납니다. 뭔가 한방 먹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삶은 달걀이라는 표현을 곱씹어보다 결국은 저 시를 구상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시에서 핵심은 껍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알이 껍질을 벗으면 뭐가 되죠? 바로 새가 되는 것입니다. 독일의 대문호 헤르만 헤세의 작품 데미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 알은 하나의 세계다. 태어나려는 자는 하나의 세계를 깨뜨려야 한다. 결국 껍질을 벗지 못한 알들은 날달걀이 되거나 삶은 달걀이 되는 것입니다. 줄탁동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오기 위해서는 어미새가 밖에서 동시에 알껍질을 쪼아줘야 한다는 인간의 사회적 관계와 협력을 설명할 때 자주 등장하는 사자성어죠. 그 사회적 관계성에 대해서는 뒤에서 설명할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껍질을 깨고 날개를 펼쳤으면 창공을 날아오르는 훌륭한 새가 되었을 텐데 그러지를 못해 날달걀이나 삶은 달걀에 머물고 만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에게 있어 껍질을 벗는다는 행위는 무엇일까요? 사람도 벗어야 하는 게 있을까요? 우리는 살가죽을 벗을 수도 없고 뱀이나 누에고치처럼 허물을 탈피할 수도 없습니다. 과연 인간이 새처럼 알껍질을 깨고 더 높이 비상하기 위해 무엇을 벗어야 하는 것일까요? 인간이 벗어야 할 껍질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바로 나입니다. 나. 이것이 삶이라는 시의 주제이며 이번 강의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앞으로의 강의에서도 계속해서 강조될 부분입니다. 새처럼 껍질을 벗는 행위는 바로 나를 벗는 것이다. 그럼 왜 나를 벗어야 하는 것일까? 다름 아니라 나는 만들어진 나이기 때문입니다. 만들어진 나. 그럼 다음 시간에 만들어진 나라는 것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